안녕하세요. 영화직관하는남자 영직남입니다. 여러분, 영직남 살아 있었습니다. 네, 제가 3주 동안 영직남을 올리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정말로 영직남 채널을 시작하고 나서 이렇게 오랫동안 영화를 안 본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오랫동안 좀 쉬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분발해서 좀 자주자주 영화를 올리도록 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관람할 영화는 이터널스라는 영화입니다. 마블의 또 새로운 이제 phase를 맞이하여서 또 어떻게 또 마블이 새로운 phase를 열어가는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 작품이라고 하겠는데요. 이터널스, 그러니까 오래된 히어로, 이 지금 저희가 엔드게임, 어벤져스 하기 전에 그 이전부터 있었던 히어로들의 이야기, 왜 그들이 나서지 않고 있었는지 그것들에 대한 아마 내용들이 나오는 영화라고 하는데요. 마동석님이 길가메시로 출연하는데 상당히 또 기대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들을 보여줄지, 저도 오랫동안 쉰 만큼 3주 만에 보는 영화인 만큼 저도 상당한 기대를 가지고 이제 영화를 보게 되었는데요. 제가 빨리 가서 영화를 보고 나와서 여러분들께 후기로 쪼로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이터널스 보러 함께 가시죠. 와, 마동석님이 안젤리나 졸리의 절친으로 나오다니. 7000년 전 인간들을 공격하는 데비안츠를 제거하기 위해 지구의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도착한 10명의 이터널스. 그들은 때로는 신적인 존재로, 때로는 인간들의 동료로 인류의 역사와 함께 존재해 옵니다. 괴멸된 것으로 알았던 데비안츠들이 다시 나타나 인간들을 공격하기 시작하자 흩어졌던 이터널스가 다시 모이게 됩니다. 세르시는 데비안츠에 의해 살해된 에이잭을 대신해 리더가 되고 이터널스의 창조자인 아리셴에게서 이터널스의 진정한 존재 이유와 역할에 대해 듣게 됩니다. 이터널스의 진실을 알게 된 세르시는 인류의 생존과 셀레스티얼의 emergence 사이에서 갈등하다 결국 아리셴에 반하여 인간들의 생명을 지키기로 결정하고 아리셴을 따르려는 이카리스와 대결하게 됩니다. 과연 지구의 미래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스포가 될까봐 말을 아꼈지만 마동석님의 펀치는 마블에서도 통하는 것 같은데요. 아쉬움도 있지만 잠깐 쉬어가듯 볼만한 신화의 세계로 확장한 마블의 대서사 신작이었습니다. 돈아깝 지수는 그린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